응. 복제. 샤코가 일 렙에 W를 찍었다. 그럼 이걸 먹고 있을 확률이 꽤 있다. 점화지. 나이스. 컷! 뭐? 내 할 건 아니고. 뭐, 뭐야. 자꾸 기분 나쁘게 이거. 지금 내가 질 것 같긴 한데 템 차이가 이렇게 나서 리븐이라. 이 리븐이 진짜 챔프가 좋아. 나도 리븐이나 할까? 제 Q가 저 쿨 타임 그 끝, 끝자락에 돌 때마다 계속 나눠서 저게 하면은 거의 무한이야 저거. 아트록스처럼. 에이 형씨 이건 안 되지. 약간 공수로 짤 건데. 응, 짤 거야. 간다. 너 갈 거야. 너 죽었어 이제. 음, 이거는 너무 좋게 열려가지고 가도 되겠다. 어, 이거 가, 갈게 갈게. 근데 애들이 좀 많아 보이는데? 원거리가 해야 돼 이런 거. 아, 진짜. 어.
론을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될까 이게. 아, 시간 많이 끌었는데. 아, 이게 근데 좀 안 좋다. 레오나까지는 생각했는데 마오카이는 못, 몰랐네. 그래 꺼야지. 마오카이가 일 킬이다. 일단 Q 한 방에 못 먹게 방해해주고 쓸 때쯤에 포션을 뭐 벌써 빨아. <laughs> 얘는 두 대, 두 대 맞고 포션 파는 건 너 그거 킬각인 것 같은데 친구야? 야호! 살려줘 제발. 그거야. 김원치 사도 좋고요. 뭐야 너. 어, 잠시만. 어, 뭔 일이야? 응? 뭐 알 수 없으면 알 수 없는 딜에 뭐가 이렇게 많이 달았지? 내가 해볼까? 마오카이 원래 되게 정직한 챔피언, 챔피언이었는데 이렇게 변태가 됐지? 응? So 응. 빼야 될 것 같은데? 아이고. 이렇게 잘하긴 하는데 아까부터 불안하냐 이거. 이야. 아니. <laughs>